안녕하세요. 명품옷수선입니다. 가방 지퍼 달기 한번 해볼 건데요. 자, 이런 가방이에요. 지퍼는 제가 먼저 뜯었습니다. 여기서 이렇게 다는 가방인데 지퍼가 고장나서 뜯었거든요. 그럼 이 지퍼 다는 거 한번 해봅시다. 이 지퍼 뜯은 거를 똑같은 지퍼가 있어야 되겠죠. 그럼 이 까만 걸로 준비를 했어요. 자, 까만 걸로 해주기로 했어요. 이게 없어서. 그래서 이 똑같은 길이로 자르고 이 고리는 다시 달아줄 거예요. 근데 이거를 여기 놔놓고, 그래서 이거를 먼저 달고 이거를 해줄 거예요. 그러면 이것도 머리가 두 개짜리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밑에 이렇게 먼저 여기다가 안쪽 우라를 머리에다 먼저 달고, 이렇게 달고, 그 다음에 떼고 이렇게 달고 다시 바깥에는 덧대서 상침해서 한번 달아볼게요. 자, 지퍼 달기 좀 가방 같은 건 우리가 뭐 전문 과목이 아니기 때문에 조금 어렵다고 생각이 되는데요. 그래도 순서대로 하면 못할 건 없죠. 이렇게 해서 달아보겠습니다. 먼저 안단 먼저 이렇게 박고, 자, 좀 여유를 주고 이렇게 해서 박을게요. 이렇게 빙 둘러서 박고 이렇게 박을게요. 고리는 나중에 끼워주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실이 끊어졌어요. 이 실이 감겼나? 이렇게 해서 다시 실을 끼우고 끼우고요. 안 박힌 부분들을 다시 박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렇게 박고 이렇게 박겠습니다. 이 부분까지 끝까지 이렇게 박을게요. 풀리지 않게 박고, 이 실이 자꾸 끊어지죠. 실이 또 끊어졌어요. 이 실이 굉장히 약한가? 뭔가 뻑뻑한데? 풀고 이렇게 해서 다시 한번 바꾸요. 실이 끊어졌어요. 그럼 다시 잘린 부분을 다시 박는데 실이 말을 잘 안 듣네요. 이렇게 해서 하고 실이 안전하게 장착됐는가 한번 더 확인하고 가방 지퍼 이렇게 해서 이렇게 끝까지 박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박았어요.
나 왔는데 안 돼요? 나 아까 내일 온다 그래가지고. 아, 여기 가서 시간 때우다 보니까.
아, 아까 그 바지요?
네.
됐어요.
조금 기다릴게. 됐어요? 아우, 감사해요. <laughs> 옷 다 샀네 또. 아유. 근데 한의원에서 그 찜질 저거를 했더니 이렇게 더워가지고 안 내려왔네 내가.
<laughs> 바지 세 개.
아유, 이쁘게 해주셨나 봐요. 그래도.
예, 다 안 늘어나게 했어요.
아, 아, 예, 예, 예.
이 사람 뚱뚱한 사람이 아니라서 그게 소용없는 거예요. 늘어나서 허리가 더 커질 뿐이에요. 그래서 그거 고정시켜줬어요.
아우, 아니 나 여기 가방 갖다 놨어. 내가 여기다 가져갈게 해서 뜯어놓고 갔어.
아, 그래서 감사합니다.
근데 그대로 있네 어떻게. 아유, 이거 그렇죠. 산 가격이요. 이게 수리하는 게.
아, <laughs>
3만?
9,000원에.
글쎄요, 네. 39,000원.
네, 감사합니다. 설 잘 보내고 오세요.
네. 네.
<laughs> 내일 모레 설이네요.
감사합니다. 네.
그래도 안 가고 계셨네. <laughs>
아니 나는 거기서 구경하러 들어갔다가 그냥 얘기하고 있다 보니까 한 시간인데 아우 나 여기 5,000원 기다리라고 내일 온다.
아, 네. 안녕히 가세요.
예, 감사합니다.
네. 이렇게 하고요. 여기가 표시해놔요. 지퍼 들어가 올라간 자리. 표시해 놓을게요. 그 다음에 이쪽 발을 벌리고 이쪽도 다시 박아줘야 되죠. 그러면 이걸 또 그대로 뜯어서 이렇게 다시 박아 볼게요. 이쪽도 이렇게 박아야 돼요. 이렇게 그 자리에 대고 이렇게 다시 바뀌었습니다. 이렇게. 다른데 <laughs> 아까 거꾸로네요. 이렇게 박거나 저렇게 박거나 박으면 되죠. 이렇게 해서 이렇게 박아줘. 이렇게 박아주고, 이거 공교롭게도 실이 자꾸 끊어지네. 딴 실을 써야 될란가. 아, 이 실이 마음에 안 들어요. 다른 실로 바꿔줄게요.
실이 마음에 안 들어서 다른 실로 바꿀게요. 이 실이 자꾸 끊어지네요. 바꿀게요. 와, 유튜브가 길어진다, 그죠? 이렇게 해서 어우, 실이 자꾸 끊어져. 이 실이 개팍한가? 이 실 중에도 그런 실이 있죠. 말을 잘 안 들었어. 바꿨어요. 바꿀게요. 죄송합니다. 이렇게 다시 바꿔. 여기도 이렇게 바꿔. 이렇게 바꿔. 이렇게 박아볼게요. 이렇게 바꿔. 여기도 이렇게 끝까지 박았습니다. 그럼 이렇게 됐죠. 이렇게 풀고요. 여기를 다시 덮어씌우기로 이렇게 다시 박습니다. 이렇게 박으면 여기는 다 정리가 됐죠. 그 다음 이렇게 해서 다시 이렇게 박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그대로 놓고 박으면 되죠. 실 풀린 거 다시 넣고 이렇게 해서 이렇게 박고 이렇게 박고, 잘하는데요. 이렇게 이렇게 박고 이렇게 해서 끝까지 다시 박아주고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끝까지 박았어요. 와, 와, 잘했죠. 그 다음에 또 한쪽, 그 다음에 한쪽도 다시 그대로 뽀개 놓고 이렇게 그냥 그 자리에서 그렇게 박아줍니다. 이렇게 해서 이렇게 박아주고, 시간을 단축시키려고 먼저 뜯어놨는데 손님들이 오고 실이 얘를 미리서 그 시간이 그 시간이 됐네요. 자, 지퍼 박을 때는 물리지 않게 이렇게 지퍼가 물리지 않고 올라갈 수 있도록 간격을 두고 이렇게 자, 실포 정리해주고 가면서 이렇게, 와, 잘한다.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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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잘했어요. 자, 잘했는데요. 자, 지퍼는 달았죠. 근데 이 마무리 해주고 해야 되는데요. 여기에 이걸 끼워줘야 되죠. 끼워줘야 되는데 아까 표시해놓은 자리 여긴가? 여긴가? 없어져 버린 것 같아. 이렇게 표시를 해볼게요. 그러면 이렇게 올라가니까 이렇게는 안 올라가죠. 표시한데 어디로 가버렸어요. 이렇게도 올라가네. 여기 같은데. 자, 한번 끼워 볼게요. 이렇게 하고 여기를 다시 끼워보고, 거꾸로 같으면 여기가 절대 안 들어가거든요. 근데 바로 되면 들어갑니다. 그래서 이거 굉장히 중요한 건데. 올라가네요. 그럼 맞았어요. 그럼 이제 맞았는데, 지퍼 머리가 두 개라 그랬죠. 그럼 요걸 먼저 끼워야 되는데, 그럼 요거를 요렇게 되니까 요걸 먼저 끼워 볼게요. 그냥 요거를 먼저 요렇게 끼워 볼게요. 그리고 요것도 거꾸로 이렇게 한번 끼워 볼게요. 와, 들어가라. 아, 끼는 게 애매하는데. 아, 예. 하나만 해줄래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아까 이렇게 들어갔죠. 이렇게 들어갔으면 와, 이렇게 하나는 들어갔거든요. 그럼 하나는 이쪽에서는 안 들어가는 건데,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한번 끼워 볼게요. 되면은 해주고요. 안 되면 말고. 이렇게 해서 개를 두 개를 짱 이렇게 되는데요. 그럼 이빨 잘 맞춰야 되는데, 이렇게 해서 이렇게 넣고 여기를 더 빼야 돼. 이쪽이 길어요. 이쪽을 먼저 넣고 그 다음에 이쪽을 넣고, 잘 맞춰야 되는데 이쪽에 한쪽을 조금 더 잡아당겨야 돼요. 이쪽을 좀 더 잡아당겨야 돼요. 아, 발이 이쪽에 더 길어야 되거든요. 아, 됐는데 지퍼 맞추기 참 힘들죠. 이렇게 해서 와, 이쪽을 좀 더 잡아당겨. 아, 그래도 더 올랐네. 그러면 여기가 한쪽이 좀 더 길어요. 그러면 다시 그럼 이쪽을 먼저 놓고 조금 더 길게 해놓고 이쪽을 넣어볼게요. 이렇게 잡아당기면 맞는데 긴 쪽을 아버지 이렇게 됐어요. 이제 <laughs> 그럼 딱 맞았어요. 와, 와. 근데 안 닦여. 이쪽에는 안 닦여. 안 닦여요. 안 닦여요. 어쨌든 하나 올라가니까 그대로 할래요. 이것도 닫아지네요. 그럼 이제 이거 두 개 다 끼워줬어요. 그죠? 끼워준 시간이 좀 갔는데 이제 이거 마무리 해주기. 이거 마무리는 어떻게 해주냐. 이렇게 해서 이렇게 넣고 그대로 놓고 박을게요. 이렇게 넣고 이렇게 넣고 지퍼를 좀 올려야 돼. 이렇게 넣고 여기 끼우고 여기 꼈어요. 이거를 일자로 끼우려니까 자꾸 이게 이렇게 돼서 밑에 쌓이는 거 보고요. 집어넣고 이거뿐만이 아니고 끈 넣어야 돼. 끈. 이렇게 놓고 끈. 와, 이것도 넣어야 되고요. 와, 가지수가 많아요. 미신이 박힐는지 모르겠네요. 여기 요렇게 하고 여기 요렇게 들어가야 되거든요. 이렇게 놓고 이렇게. 와, 미신 여러 개가 박혀야 되는데요. 자, 이렇게 해놓고 이렇게 해놓고 한번 박아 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일곱, 여덟, 아홉. 아, 실 끊어졌어요.
두꺼워서 그렇죠. 우리는 가방을 지퍼가 달기가 힘들고 이러한 게 미싱이 이런 걸 달 수 있는 구조가 아니죠. 청바지 미싱으로 가야 되는데 저 청바지 저 뒤쪽에 있어서 생각을 못했네요. 이렇게 하고 박았어요. 다시 되돌리기 박기. 와, 한 번 더 되돌려 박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실도 끊어졌어요. 이렇게 하고 한 번 더 박고. 아, 어려운 난간에 자꾸 부딪히네요. 청바지 미싱으로 가야 되는데 이 두꺼운 데는 어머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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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나. 그럴 수도 없고 그냥 할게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고 여기는 나중에 두꺼운 자리는 청바지 미싱에서 나중에 한 번 더 박아주기로 하죠. 일단 요거는 박혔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렇게 되고 다시 요것도 집어넣어야지. 이쪽에는 이제 저 두꺼운 건 없어 좀 편하겠네요. 다시 살짝 벌려서 다시 들어가 주고 다시 내려서 빨 맞춰주고 다시 올려주고, 아이고, 요렇게 해서 이거를 여기다 다시 끼워주고
안녕하세요.
네, 어서 오세요. 잠깐만 계세요. 이렇게 해서 핀 꼽아 놓고요.
제가 옷을 한참 만에 찾으러 왔네요. <laughs> 네.
아, 그 자켓?
네.
잠깐만 계세요.
네.
잠깐만요.
네.
지금 잠깐만 계세요. 여기 이렇게 박으면 가방 정리 다 되거든요. 손님이어서 이걸로 끊을게요.
네.
이렇게 해서 가방 지퍼 다는 거 잘 됐죠? 자, 이렇게 가방 지퍼 완성 잘 했습니다. 요것만 박으면 돼요. 네, 샬롬.